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과 아담이 한 약속이 무엇이 있었는지 배워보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를 통해 하시고 싶은 일이 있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닮은 우리가 밤하늘의 별들처럼 반짝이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알리고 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나의 약속을 하셨어요. 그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약속이었어요. 만약 약속을 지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는다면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또한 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죽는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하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보고 싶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고 싶으셨기 때문이에요.
결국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담과 이 약속을 하신 거랍니다. 오늘 이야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지만 딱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는 약속을 아담과 하셨어요. 이 약속을 지킨다면 영원한 생명을, 지키지 못한다면 죽음이 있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런 약속을 하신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싶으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약속을 하신 것이에요. 그럼 오늘의 말씀 읽어볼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 아멘.